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요, 오늘 18일 자신을 지지해온 청년들에게 옥중 성탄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지난 9월 2일이죠. 12.3 비상계엄으로 인해 수사 재판을 받고 있는 군인들에 대한 공소 취소를 요청하는 옥중 메시지, 그리고 추석 메시지를 이은 네 번째 옥중 메시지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요, 자유와 정의 그리고 주권을 지키기 위해 깨어 일어난 청년 여러분의 이웃 사랑과 나라 사랑 실천에 든든하고 감사하다며 자녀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줘야 한다는 절박함이 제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유 중 하나라며 기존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 배의철 변호사는 이날 자신의 SNS에 올린 12월 18일 청년 여러분께 드리는 성탄 메시지를 통해 오늘은 윤 전 대통령의 65번째 생신이라며 청년들을 위해 옥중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탄 메시지를 전해달라 말씀하셨다고 전했습니다. 이 메시지에서 윤 전 대통령은 다른 사람의 자유가 짓밟힐 때 함께 싸우는 것이 이웃사랑이요, 수많은 이웃들이 모여 한 나라를 이루니 이웃사랑은 곧 나라사랑인 것이라며, 그러므로 예수님의 가르침은 예국의 실천이요 자유를 억압하는 폭정을 멈추게 하는 힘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저희 부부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게는 자녀처럼 느껴진다며 저는 옥중에 고난 속에 있지만 대한민국은 청년들이 보여준 희망을 얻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으니 로마서 8장 18절 말씀이지요. 지금은 시련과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내일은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이라며, 그러므로 청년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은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등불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또 성탄의 은총이 청년 여러분들의 걸음마다 머물고 무엇보다 건강하며 여러분의 아름다운 꿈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며 부정과 불의에 침묵하지 않는 청년 여러분들은 이 시대 예수의 제자들이라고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윤 전 대통령의 성탄 메시지 전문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님의 접견 말씀을 적어 여러분께 전합니다. 오늘은 대통령님의 65번째 생신입니다. 그럼에도 대통령님은 청년들을 위해 옥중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탄 메시지를 전달해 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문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 18일 청년 여러분께 드리는 성탄 메시지. 예수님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도덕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자유가 짓밟힐 때 함께 싸우는 것이 이웃사랑이요, 수많은 이웃들이 모여 한 나라를 이루니 이웃사랑은 곧 나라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가르침은 예국의 실천이요, 자유를 억압하는 폭정을 멈추게 하는 힘입니다. 그래서 자유와 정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 깨어 일어난 청년 여러분들의 이웃사랑과 나라사랑 실천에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고 희망적입니다. 저희 부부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게는 자녀처럼 느껴집니다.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녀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줘야 한다는 절박함이 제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 결과 저는 옥중의 고난 속에 있지만 대한민국은 청년들이 보여준 희망을 얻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으니 로마서 8장 18절, 지금은 시련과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의 내일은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청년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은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등불입니다. 성탄의 은총이 청년 여러분들의 걸음마다 머물고 무엇보다 건강하며 여러분의 아름다운 꿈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정과 불의에 침묵하지 않는 청년 여러분은 이 시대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2025년 12월 18일 윤석열 드림. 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지난해 12월 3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최고의 통수권자로서 뭐가 아쉬워서 비상계엄을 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그 비상계엄의 정체성을 2030 세대들이 알기 때문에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짜 대통령은 내려와라 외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정선거 척결, CCP 아웃을 젊은이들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부정과 불의에 침묵하지 않는 정말 청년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미래가 보입니다. 분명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와 삼권 분립이 정확하게 올바르게 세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루빨리 부정선거 진실규명이 밝혀지기를 학수고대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